밴드 가입 회원들이 천 원씩을 모아 그 모으기 운동을 해요. 천 원씩을 모아가지고 생산자 단체에서 무허가 축사 적법화에 대해서 저렇게 고생을 하시는데 우리가 그냥 있어서 되겠느냐는 전국적인 여론을 조성하고 천원 기금 모으기를 운동을 해서 저희들한테 예, 기금을 전달하려고 하십니다. 너무나 참 감사하고 참 눈물 나는 그런 지경입니다. 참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오늘 또 기회도 마침 좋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이사회 때 이사님들 다 같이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래서 오늘 잡았습니다. 예.
우리 인사말 한번 시킬까요?
예, 예. 우리 어, 최군식 대표님 잠깐 좀, 예, 말씀을.
최, 최군식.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스엔에스 네이버 밴드 한우 공감이라는 밴드 운영자 최군식이라고 합니다. 거주는 김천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오천팔백 명의 우리 한우 농가들이 모여서 서로 기술과 경험을 나눔으로 또 실시간 농장에서 일어나는 어려운 사항들을 서로 경험을 나누면서 서로 이게 다독거려 나가는 그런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무허가 축사 적법화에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한우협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앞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 혹한기에 에, 밖에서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을 에스엔에스나 농축산 신문에 의해 뉴스를 접할 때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다 보니까 십시일반으로 우리 농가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는 마음의 전달을 어떻게 할 수 있냐를 고민한 끝에 담은 천 원이라도 그 기금을 마음의 전달로 하십사 해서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혹한기에 땅바닥에서 신장로에서 그 손과 발이 얼어 있는 그 온기를 손난로 하나라도 드려서 좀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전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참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쪽 쳐다보세요.
참 이게, 이, 이게 참 눈물, 눈물 나는 돈이고, 어, 예, 눈물 나는 돈이고, 저 입장에서는 한층 더 부담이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진정 제대로 노력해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압박감도 한층 더 가집니다.
정면으로 한번 보여주세요.